어, 맞는 것을 찾으래요. 이거 OX 문제네요. 맞는 걸 찾으래요. 그래서 보기가 있어요. 그래서 sin B는 이 루트 삼, 이 번은 cosine B. 각각의 sin, cosine B에 대해서 이렇게 정보를 주고 저 도형에서 뭐 맞는 걸 골라내는 것 같습니다. 뭐 이거 되게 쉬울 것 같은데요. 네, 이렇게 돼 있어요. 만약에 이 문제를 보고 쉽다고 느끼지 않으면 이전 영상 한번 보고 오셔야 돼요. 그러니까 사인, 코사인, 탄젠트부터 시작한 영상을 보고 오셔야 되고, 만약 그것도 어렵다 그럼 그 이전 영상을 보고 오시면 됩니다. 자, 이걸 이제 해석해야 되는데 sin B, sin C라고 돼 있죠. 일단 sin B라는 거는 여기 B 있죠, B. 여기 기준으로 보라는 거예요. 근데 어, sin, 코사인, 탄젠트를 어, 계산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이 직각이에요, 직각. 피타고라스 정리를 하기 위해서도 직각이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. 이 직각이 바닥, 바닥면으로 있는 게 좋습니다. 삼각형 계산할 때 직각 부분이 바닥으로 가게 만들어주는 게 만들어주는 게 되게 편해요. 그럼 이 삼각형을 어떻게 하면 되죠? 뒤집으면 되죠. 얘를 이렇게 뒤집으면 되죠. 그러면은 이렇게 그려질 거예요. 결국 쟤도 이거, 이거랑 마찬가지예요. 요 삼각형이고요. 여기가 직각인 거죠. 그쵸? 그리고 여기가 B 지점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여기가 A가 되겠네요. 그쵸? 여기가 C가 되겠고, 먼저 이렇게 뒤집어 주는 게 중요해요. 그러면 되게 문제가 쉽게 풀립니다. 그래서 여기가 삼인 거고요. 여기 점입니다. 그 다음에 삼 루트 삼, 여기가 삼 루트 삼인 거죠. 자, 이렇게 시작을 하셔야 돼요. 이렇게 시작하면 이거 금방 다 풀리죠. 자, 일단 사인부터 구해볼까요? sin B니까 여기서부터 사인은 뭐죠? 사인은 요게 사인이죠. 자, 요거는 어, 어? 없네요, 값이. 그럼 값을 구해야죠. 값을 구하면, 구하는 거 기억나시나요? 피타고라스. 수학 시작할 때 제가 가장 먼저 시작하는 게 피타고라스죠. 피타고라스 이제 등장합니다, 본격적으로. 자, 피타고라스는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c제곱이다. 이거 기억나시죠? 이게 수도 없이 했기 때문에 이제 안 까먹으실 거예요. 그러면은 어, 저 삼 루트 삼의 제곱 플러스 뭐 삼의 제곱은 뭐 c제곱이다. 이렇게 나오는 거고, 이거 풀어볼까요?
이거 그냥 이제 암산으로 해볼게요. 제곱이니까 뭐 삼, 삼, 구, 얘는 이제 삼으로 빠져나오고 구 곱하기 삼이니까 이십칠이 되겠네요. 그쵸? 이십칠에 삼의 제곱은 구죠? 구. 구는 어, 이거 뭐 얼마니? 삼십육이군요. 네, 삼십육이 나옵니다. 그럼 얘 루트 씌우면 되겠죠? 네, 루트 씌우면, 아, 요거에 대해서도 또 헷갈리시는 분 있는데, 이십칠에 루트 이십칠 플러스 루트 구는 루트 삼십육이라고 쓸 수도 있는 거예요. 네, 이건 제곱의 결과니까. 자, 여기서 이제 루트 삼십육이면 얘는 뭐죠? 육육에 삼십육, 육 곱하기 육이잖아요. 육의 제곱이잖아요. 그럼 얘는 결국 육입니다. 그럼 여기는 육이네요. 와, 진짜 쉽죠? 피타고라스를 알면 이런 현상이 생깁니다. 아주 쉬워요. 그러면 사인을 구할 수 있겠어요. 여기 육이니까. 사인 뭐죠? 육분의 삼. 약분하면 이분의 일. 그리고 코사인 요거죠? 그러면 육분의 삼 루트 삼. 이거 약분되죠? 그러면 이분의 루트 삼. 탄젠트 요거죠? 탄젠트는 삼 루트 삼분의 삼이죠. 약분하면 루트 삼분의 일. 루트 삼분의 일로 둘 수도 있고, 또 여기다 곱하기 유리화 해가지고 삼분의 루트 삼도 됩니다. 이거 요거도 됩니다. 자, 이렇게 봤을 때 sin B, 어, 우리가 sin 오죠? 이분의 일 이거 아니죠? 이 루트 삼, 이 루트 삼 이거 맞고, 그쵸? 코사인, 코사인 B는 이 루트 삼 맞고, 탄젠트 B, 어, 아니죠. 이거 틀렸고, 어, 답이 이 번인가? 이 번인가? 그럼 사 번, 오 번도 봐야죠. 답이 두 개일 수도 있으니까. 자, sin C잖아요. 그럼 sin C는 여기, 여, 얘잖아, 얘, 그쵸? 얘 기준으로 구하라는 거예요. 직각이 바닥으로 가게 만들면 얘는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, 삼각형이. 그쵸? 여기가 구십 도고, 여기가 이제 sin C가 되겠네요. 그쵸? 이렇게 뒤집어 줄 수 있어야 돼요. 그럼 여기가 삼이고, 어, 여기가, 어, 여기가 어디니? 삼 루트 삼이고요. 삼 루트 삼이고요. 그리고 여기가 육이 되겠네요. 이 상태에서 sin, 코사인, 탄젠트를 구하는 거예요. 자, sin C니까 sin은 이거죠. 그러면 육분의 삼 루트 삼 약분하면 이분의 루트 삼. 이거 아니죠? 탄젠트 C는 요렇게죠. 그러면 삼분의 삼 루트 삼 맞죠? 네. 답은 이 번입니다. 어이, 금방 풀었어요.